안녕하세요. 허리케인입니다. 오늘은 지에스이라는 종목을 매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영상에서 제가 약간 언급을 했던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. 제가 홀딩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시월 십이일 날 거래량이 삼천육백만, 그리고 거래대금이 삼천사백억 정도 들어왔고요. 어, 종가가 이십사 퍼센트에 끝났습니다. 그 역시 불기둥이 들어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저항성 삼십삼 일선 위에 있습니다. 그래서 좋다고 생각을 해서 종가에 매수했습니다. 근데 이틀 정도 홀딩을 하게 됐고요. 어, 오늘 시세가 나오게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, 약 열 시 이십일 분쯤에 오 퍼센트 이상 슈팅을 주고 그 다음 봉에서도 한 일 퍼센트 정도 이상 슈팅을 줬기 때문에 지금 고가가 십 점 구일 퍼센트 정도까지 해서 지금 내려오고 흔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거를 십 퍼센트에 아시다시피 trailing stop을 맡아놨기 때문에 어, 거의 그 근처에서 뭐 매도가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수익을 보면 일단 구 점 팔오 퍼센트 정도, 구 점 팔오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났습니다. 어, 수익금은 약 십구만 칠천 원 정도, 제가 한 이백만 원 정도 베팅을 했거든요. 그래서 수익금은 십구만 칠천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. 그래서 늘 말씀드렸다시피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어느 시장에서든 어디에 있든 간에 어, 정말 날아갈 수 있는 종목, 그 힘이 있는 종목, 돈이 들어와 있는 종목, 이런 종목을 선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거래량, 거래대금, 그 다음 종가가 얼마에 끝나는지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주봉에서도 역시 그 오십이 주 신고가 중에서 얼-, 그 얼마에 근접해 있느냐, 그것이 제일 중요합니다. 근데 역시 오십이 주 신고가, 어, 돌파하고, 어, 엄청난 힘을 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주봉상에서도 지금 거래량이 상당히 좋습니다. 거래량도 좋은 상태에서, 어, 전 신고가를 완전히 뚫린, 뚫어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좋은 종목 찾기가 쉽지 않은데, 음, 뭐 삼 일 정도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어쨌든 종가 매매하는 데는 별 무리 없이 성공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은 많이 빠지고 있는 그런 상태거든요. 그래서 항상 제 목표가에 걸어놓고, 어, trailing stop을 걸어놓는데, 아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사실 한 여기 정도에서 슈팅을 할 때 매도를 할까. 근데 이렇게 해서 매도를 하게 되면 이게 습관이 되고, 그 다음에 뭐 오 퍼센트, 육 퍼센트에서 매도하게 되면 삼, 사 퍼센트 밑으로 내려왔을 때도 저거라도 먹자라는 심정으로 매도를 하게 되죠. 그럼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이게 바로 뇌동매매입니다. 뇌동매매이기 때문에 어쨌든 원칙과 기준을 지켜서 하는 매매가 제일 중요합니다. 만약에 얘가 십 퍼센트를 안 갔다 그러면 왜 안 갔을까? 그 원인을 분석하고, 어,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최대한 확률을 높일 수 있는, 어, 그런 종목들을 선정해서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